박대조 전 경남 양산시 의원이 오늘 양산시의회 앞에서 양산시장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인사구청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겨우 마무리 주셨습니다.
박대조 예비후보는 오늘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통해 사람이 바뀌어야 정치가 바뀐다며 젊고 새로운 후보가 양산을 혁신하고 시민 대통합의 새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고맙습니다. 정권을 빼앗기고 우리 송영길 전 대표님을 포함해 바쁜 행정 시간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양산의 격을 높이고 민주시민의 자긍심을 높여 양산 경제를 크게 발전시키기 위해 새로운 통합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통합의 리더십을 통해 안정적인 시정 운영이 절실합니다. 저 박대조 올해 만 49세로 젊은 정치인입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정치가 바뀝니다. 젊고 새로운 시각으로 양산을 획기적으로 바꾸겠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이 자리에서 촛불 시민으로 이뤄낸 정권을 빼앗기고 잃어버렸다며 지난 4년간 양산의 정치는 각종 부정과 비리 의혹으로 얼룩졌고 정치가 갈등을 키우고 민생은 뒷전이었다고 반성했습니다.
이제 우리 정책팀과 공약을 다듬고 있는 중이라서 1년 예산이 2조 가까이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뒤에 우리 관내구에서도 화장님 구청장 예비후보님 이렇게 찾아와 주셨는데 시의회에서 여야가 싸우고 이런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였는데 민주당 일원으로 이제 반성을 서울대 경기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서
그러면서 이제 양산의 정치판을 바꾸고 이번 선거 과정에서 확실하게 세대 교체해야 한다며 젊고 전문성 있는 새로운 리더십으로 코로나19 시대 위기를 잘 극복하고 양산 경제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양산시 의원과 서영수 국회의원 비서관과 서울대학교 경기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경영본부장으로 일하면서 이재명 경기도정에서 많은 정책 아이디어와 시야를 넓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그러한 경험은 양산 발전의 소중한 자산이며 양산의 미래 비전을 준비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했습니다. 양산 경제를 확실하게 살리겠습니다. 반드시 양산 교체를 이뤄내겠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대선 패배의 아픔에서 벗어나 흩어진 민심을 모으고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시는 양산에서 40대 기수로 양산시장에 도전하겠다는 강한 출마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양산시 같은 경우에는 혁신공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 우리 기자님 질문 공천심사위원회가 아직까지 구성되고 있는
오늘 출마 선언에 앞서 박 예비후보는 오전 양산시 선관위에서 양산시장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바쁜 행정 시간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구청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겨우 마무리 주셨습니다.
박대조 예비후보는 서울대와 경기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경영본부장, 서영수 의원 비서관, 양산시 의원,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선 이재명 후보 정무특보 등을 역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의회에서 여야가 싸우고 이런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였는데 서울대 경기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